오늘은 잘 관리된 정원, 벙커 주차장과 연못이 있는 전망도 좋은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원도 횡성군 갑천면의 호박부동산입니다. 늘 정직하고 성실하게 여러분들의 눈과 발걸음을 대신해 더하지도 빼지도 않는 있는 그대로의 매물을 소개해 드릴게요. 저희 호박부동산 채널 구독하시면 많은 매물 정보를 한 번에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해당 주택은 대리석 마감이 돋보이는 전원주택인데요. 강원도 횡성군 갑천면 하대리에 전망이 좋은 곳에 위치합니다. 해당 주택에서 면소재지까지 약 칠 분 거리로 생활 편의시설들을 이용할 수가 있고요. 영동고속도로 둔내 아이씨와 케이티엑스 둔내역이 약 십육, 칠 분, 대성병원이 있는 횡성읍내가 약 이십이 분, 세브란스 기독병원이 있는 원주 시내까지 약 오십 분 정도에 오가실 수 있습니다. 수도권에서 오시면 잠실역을 기준으로 도로 여건에 따라 약 한 시간 사십 분대가 예상됩니다. 저기 주택 옆과 뒤로 보이는 임야도 오늘 매매 면적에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주택으로 가는 길 바닥에 대리석이 깔아져 있고요. 난간들도 대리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곳곳에 대리석 마감이 돋보이는 전원주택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해당 주택이 위치하는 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성장관리계획구역으로 지정되어 있고요. 기타 법령에 의해 가축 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매매 면적은 주택이 앉아있는 대지가 약 이백이십삼 평이고요. 주택 뒤 임야 면적이 약 사백사십이 평으로 전체 토지 면적은 약 육백육십사 평입니다. 주택 연면적은 약 삼십구 평이고요. 본주택이 스물일곱 평, 부속 창고가 열세 평입니다. 해당 주택의 매매 가격은 삼천만 원 가격을 내렸는데요. 고정가로 삼억 원입니다. 주택의 구조는 경량 철골 구조에 적벽돌로 마감을 했고요. 지붕은 싱글 지붕입니다. 이천이십 년도에 준공을 한 사 년차 주택입니다. 주택의 내부 구성은 방이 두 개, 욕실이 두 개, 거실 및 주방, 다용도실로 구성되고요. 난방은 기름보일러, 상수도가 들어와 있고 지하수를 함께 사용하고 있습니다. 방향은 거실창을 기준으로 동향이고요. 주차는 벙커 주차장과 지금 새로 주차 공간을 만드는 곳을 더해서 주택 바로 앞에도 두 대 정도 더 주차 가능할 것 같습니다. 토지와 건물 모두 등기되어 있고요. 입주는 협의하여 입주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스팔트 도로로 도로 여건은 좋습니다. 주택은 도로에서 위쪽에 지어져 있어서 앞쪽으로 막힘이 없는 청정 전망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도로 경계를 따라서 석축이 튼튼하게 잘 쌓아져 있고요. 길에서 바로 걸어서 해당 주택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데요. 이따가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안전하게 주차할 수 있는 벙커 주차장이 있습니다. 비나 눈이 내릴 때 꼭 필요한 실내 주차장입니다. 안쪽으로 더 들어가면 넓은 창고 공간입니다. 작업실로 이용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차고문은 전동 개폐로 되어 있는 것 같네요. 이렇게 벙커 주차장이 전원생활에서는 꼭 필요한 곳이죠. 손님이 오시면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게 또 다른 주차 공간을 만들고 계시고요. 여기를 따라서 집 앞까지 들어오실 수 있고 집 바로 앞에도 두 대 정도 주차 가능합니다. 좀 전에 봤던 걸어서 주택으로 갈 수가 있는 입구인데요. 경계를 따라 빗물수로가 잘 정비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돌계단으로 말끔하게 정리되어 있는데요. 난간을 대리석으로 설치를 하셨네요.
이렇게 올라와 주택으로 가는 길에도 대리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소나무 조경수와 잔디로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된 앞마당이네요. 주택이 들어선 바닥도 튼튼하게 해 놓으셨고요. 바로 앞에는 이렇게 화단도 가꾸실 수 있겠네요. 여기 집 바로 앞까지 차가 들어올 수가 있고요. 여기 난간들도 대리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마당 한쪽에 야외에서 차를 마시며 쉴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상판 역시 대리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큰 파라솔을 펼쳐 놓으면 아주 근사할 것 같네요. 여기 길을 통해서 집 앞까지 차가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상수도가 들어와 있고요. 지하수를 함께 사용하고 있는데 보일러실에서 조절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여기 안쪽에는 연못이 있습니다. 뒤에 조경석과 잘 어울리는 것 같네요. 이곳 연못의 물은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연못의 물을 채울 때는 지하수를 사용하면 되고요. 연못에 물을 채우고 물고기 몇 마리 키우면서 여기에서 고기도 구워 먹고 휴식하기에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넓게 데크마루도 깔아져 있고요. 뒤쪽에도 조경석이 잘 쌓아져 있고요. 위에 임야와 저쪽 왼쪽에 임야 약 사백사십이 평도 오늘 매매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전원생활에서 빼놓을 수 없는 텃밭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서 채소를 따서 바로 이쪽에서 해먹을 수가 있게 동선이 아주 좋네요. 주택과 텃밭 경계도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고요. 여기에도 이렇게 야외 수도가 있습니다. 경계를 따라 과실수도 많이 심어져 있네요. 야외에 설치되어 있는 대부분의 조명등은 태양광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는 탁 트인 전망입니다. 이제 주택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주택 내부는 방이 두 개, 욕실 둘, 거실 및 주방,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현관 바닥은 대리석 타일이 깔아져 있고요. 천장까지 높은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면 오른쪽으로 거실과 주방, 방이 있고요. 왼쪽으로는 안방입니다. 먼저 거실부터 보도록 할게요. 우물천정에 은은한 라인 조명이 설치되어 있는 거실입니다. 눈꽃 조명이 예쁘네요. 넓은 거실창으로 탁 트인 앞 전망을 만끽할 수가 있고요. 거실 아트월도 물론 대리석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앞이 넓어 식탁을 놓아도 충분할 것 같고요. 일자형으로 상하부장의 수납 공간이 많습니다. 싱크대 상판도 역시 이렇게 고급스러운 대리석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으로 넓은 다용도실이 있고요. 여기는 작은 방입니다. 이쪽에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큰 침대를 놔도 여유 공간이 넉넉할 것 같네요. 여기는 욕조가 설치된 거실 중앙 욕실입니다. 깔끔하고 넓은 욕실 공간이네요. 마지막으로 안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벽 한쪽을 가득 채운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넓은 침대를 놓고도 공간이 넉넉합니다. 안쪽에는 드레스룸 겸 파우더룸이 있고요. 여기에 안방 전용 욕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주택 안을 모두 보여드렸고요. 다시 밖으로 나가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원주택은 외부는 물론 주택 안까지 깔끔하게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는데요. 정면에 탁 트인 전망도 아주 좋습니다. 오늘 이 주택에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직접 방문하여 둘러보고 싶으신 분은 저희 호박부동산으로 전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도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